안녕하세요. BUFA 파랄렐라 챔피언십 MVP 인터뷰 진행을 맡은 홍보마케팅본부 허은영입니다. 4강 1차전 MVP 선수는 부산외국어대학교 PIONEER 팀의 채원재 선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1대0으로 4강 첫 경기 승리로 마무리했습니다. 승리 소감 부탁드립니다.
연습한 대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고 2차전도 준비 잘해서 결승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첫 선발 경기에서 첫 골을 기록하셨습니다. 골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.
첫 선발은 아니었고 <laughs> 첫 골을 기록했는데 첫 골보다도 팀이 승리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, 상대 전적 2대 1로 앞서고 있는데 다음 경기 어떻게 준비하실 건가요?
저희 늘 하던 대로 결승 또 올라가 본 놈이 가보니까 늘 하던 대로 해서 결승까지 무난하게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IM 프로팀과 다이아몬드 베이에서 준비해주신 MVP 상품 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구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아월리그!
부파!